자, 우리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살아가기 위해서는 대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대화를 한다는 것은 일단 서로 얘기를 통하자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대화가 자기 속에 있는 말만 한다면 대화가 되겠습니까? 대화가 될 수 없죠. 자기를 상대에게 밝히기 위해서는 상대의 생각을 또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상대의 생각보다는 나의 생각을 먼저 얘기합니다. 상대가 나의 얘기를 듣고 자기의 뜻과 관계없다고 해서 부정합니다. 회피합니다. 그리고 경멸합니다. 대화가 됩니까? 대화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대화를 시작할 때는 무조건 배운다고 하는 마음으로 대화를 하십시오. 나의 생각이 옳다면 상대의 생각도 옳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것들은 다 옳은 일들로 다 퍼져 있습니다. 그러다고요. 그러다고 하는 것은 스스로 이제 알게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대화를 할 때 상대의 얘기를 많이 들으십시오. 그리고 틀린 얘기라 할지라도 고개를 끄덕끄덕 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얘기가 다 끝난 다음에 야, 참 많은 걸 배웠습니다. 정말 너무나 제가 몰랐던 많은 것들을 배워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요, 저도 생각한 하나의 조그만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아주 작고 약하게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기를 얘기를 할 때는 상대를 위한, 상대를 어떻게 하든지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마음, 그리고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얘기를 하십시오. 내 욕심이 아니라 상대를 위한 마음으로 상대에 위한 얘기를 하십시오. 그러면 그 당시에는 그 사람이 자기하고 틀린 얘기를 하는 거 굉장히 불쾌할 겁니다. 근데 인간은 생각을 하는 인간이지요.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그 말이 자기 뜻하고는 관계는 없다 하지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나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만나면 그때 내가 얘기한 거 맞죠? 분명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어둠입니다. 자기의 말이 옳다고 하는 그 말을 하는 사람은 어둠입니다. 아, 그때 그 얘기 듣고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을 했더니 당신의 말도 일리가 있네요. 그것이 빛입니다. 우리는 여태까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가 빛이라는 것을 스스로 망각하고 살아왔습니다.